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마이산 하늘다육입니다. 오늘은 또 금요일날 여러분을 찾, 찾아뵙는 날이죠. 예, 그래서 오늘도 카메라를 한번 들었습니다. 오늘은 해가 떴다가 흐렸다가 지금 비가 오려고요. 봄비가 오려고 준비 중인가 봐요. 음, 비가 와야지 또 여러분들 우리가 먹고 살죠. 농사철이니까. 아, 옛날 조상님들은 참 지혜로웠던 것 같습니다. 제가요, 말이 느리다고 좀 꾸중을 많이 듣네요. 충청도라 어쩔 수 없는데. 그리고 엄마 같은 언니 아들이 많이 계셔갖고 말 빨리 하면 못 알아듣습니다. <laughs> 태생이 저도 말이 느리지만 어쩔 수 없어요. 좀 양해 좀 해주세요. 음, 오늘도 제가 준비한 아이들 한번 보러 갈까요? 제가 그리고 금 세트, 금 저렴이들을 조금씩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, 어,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한번 이렇게 보세요. 아직 시작 단계라 어, 비싼 아이도 있지만 이제 저렴이 아이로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. 이 찜했던 언니 아들 한번 잘 보세요. 한 번씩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건 저쪽 언니, 이건 저쪽 언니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잘 있나 한번 보세요. 여기도 있고요. 예쁘네요. 얘는 정말 예쁘네요. 단단하니. 여기도 있고요. 음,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또 준비, 어, 얘 정말 예쁘네요. 단단하니. 얘는 패스. 내일. 왜? 엄마 이거 해야 돼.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레드벨벳 이두인데요. 이두. 아, 글씨 못 쓴다고 하도 그래갖고. 레드벨벳 만 사천 원. 그리고 아이에 따라 가격이 조금 조정될 수 있어요. 어, 다들 그거는 알고 계시죠? 다음, 다 함께 보자고. 레드벨벳인데요. 팔 센티미터 이두입니다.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. 어, 영상이 흐리, 흐리네요. 잠깐 해가 떠서 정말 짱짱한 아이입니다. 저는 이게 골라서 여러분들을 내니까, 여러분들을 내요? 여러분들께 선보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레드벨벳.
이 아이 이쁜 화분에다가 분에다 앉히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몇 바퀴 돌다가 이 외두하고 두 개를 골라왔습니다. 여기 외두가 있어요. 얘는 만 이천 원. 외두. 사이즈는 비슷해요. 정말 예쁘죠? 송잎장이 정말 예쁩니다. 비안트가 있습니다. 비안트. 비안트. 글씨 연습해도 똑같네요. <laughs> 한 십사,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. 이두, 이두, 이두인데 정말 짱짱하니 너무 예뻐서 제가 데리고 나왔습니다. 저 안에 아가도 있어요. 저 안에 보이시죠? 아가가 있고 이렇게 이두인데 정말 예뻐요. 자, 그 다음에 블루 서프라이즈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이만 사천 원. 얘는 목질화가 돼서 목대가 잘 안 보이시죠? 목질화가 돼서 엄청 좋은 아이입니다. 한 십사, 십오 나오네요. 삼두고요. 블루 서프라이즈 이만 사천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일본 블루 서프라이즈. 이름도 희까네요. 일본 블루 서프라이즈. 어, 그냥 얘랑 비슷하긴 한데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. 이 아이가 더 분홍분홍한 것 같습니다. 오두, 오두. 사이즈는 십이, 십삼 나옵니다. 오두 군생, 한몸 군생입니다. 자, 보세요. 저희들 아이들이 좋다고, 짱짱 묵어서 좋다고 단단하고 저희들 아이만 또, 어, 데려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몇 분 계세요. 자, 뮬리가 있습니다. 이건 제 글씨 아니네요. 뮬리 십 센티미터. 뮬리 만원. 이런 색감이 오묘하지 않나요? 피멍 들고. 이 오두인데 여기 아가가 하나 붙었네요.
율리였습니다. 그 다음에 쿠바. 쿠바. 쿠바 다 아시죠? 쿠바. 쌍두인데 정말 예뻐요. 단단하니 이제 얘가 더 이제 무거워지면은 감 색깔로 쫙 엮이죠. 너무 예쁜 아이. 쿠바. 쿠바입니다. 그 다음에 빙산. 말이 빨라져야 되는데 넘어가는 속도가 빨라지네요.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빙산이라는 아이입니다. 빙산. 삼두고요. 삼두 군생입니다. 빙산. 카시오가 있어요. 제가 개인적으로 카시오를 좋아하다 보니까 어, 얘 너무 예뻐요. 삼두인데 카시오. 센치는 구, 구 센티미터 한 거의 십 센티미터 나와요. 삼두 군생. 얼굴이 근데 쪼그라들었죠. 찌그러들었죠. 괜찮아요. 정말 예뻐요. 그다음 여기도 카시오가 있네요. 카시오. 예, 이 아이도 삼두네요. 이 아이는 또 얼굴이 동글동글하네요. 오늘 아침에 물을 주려다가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물, 물을 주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영상 먼저 찍고. 마르쉘이라는 아이인데요. 마르쉘. 마르쉘. <laughs> 이 아이가 보세요. 삼두였는데 여기서 아가들이 바글바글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올려드리는 거예요, 지금. 너무 짱짱한 게 티가 나죠? 짱짱한 거는. 바글바글 나오고 있어요. 보세요. 어쩜 이럴까요? 자식 욕심이 많은가 봅니다. 십일 센티미터, 십이 정도 나옵니다. 마르쉘.
마르셸입니다. 그 다음에 펀퀸. 펀퀸은 얘가 십오 센티미터 자인데 이렇게 넘쳐, 넘쳐 흐르죠. 펀퀸입니다. 펀퀸. 이런 색감 좋아하시죠? 맑고 그린그린하고. 아, 짱짱한 아이입니다. 이 아이. 두수가 꽤 많아요. 이렇습니다. 펀퀸. 예쁘죠? 그 다음에 치히로, 치히로, 치히로. 일본에서 나왔나? 어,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. 모두 군생. 치히로. 예쁘네요. 정말 예쁘네요. 치히로였습니다. 여기 치히로가 하나 더 있네요. 치히로. 어, 이 아이도 뭐 땅글땅글하네요. 치히로. 치히로였습니다. 콜로라타 한번 볼까요? 콜로라타. 콜로라타입니다. 센티는 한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. 콜로라타는 다 아시죠? 이래봬도 짱짱합니다. 이 아이가 더 묵으면 색깔이 진짜 예쁘죠. 콜로라타. 콜로라타입니다. 그 다음에 베카시즈. 베카시즈가 있습니다. <laughs> 제 글씨 보고 웃는 거예요. 십이 센티미터. 십이 센티미터 삼두. 얘는 목대가 있죠? 저 밑에 목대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로망. 로망이 있네요. 로망. 아이들 보세요. 테두리를 얼마나 아이들이 많이 엮여 있는지.
로망도 참 독특한 아이죠. 로망. 얘 정말 묵히면 정말 예뻐요. 어, 뒤집어졌네, 자가. 십삼, 십이 넘습니다. 십이 센티미터가 넘네요. 십이 센티미터 정도 로망. 로망이었습니다. 엘시아는 더 있어야 되고, 샤이리. 샤이린이 아닙니다. 샤이리. 사두입니다. 어, 이 두 아이하고 이 두 아이하고 색깔이 좀 틀려요. 보세요. 이런다니까요. 똑같은 아이, 아니 엄마에서 나와도 다 틀려요. 이 아이 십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. 어, 지금 처음 봤네요. 저는 <laughs> 맨날, 어, 그냥 봐서. 모닝듀, 모닝듀 있습니다. 모닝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색감이 정말 예쁘네요. 맑고 투명한 색깔 모닝듀였습니다. 그 다음에 퍼플 초콜릿이라는 아이가 있는데요. 정말 퍼플퍼플합니다. 예뻐요. 정말 예뻐요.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색감 보세요. 요런 아이들하고 요런 아이들 색감. 어, 저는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. 여기 아이가 제가 분갈이 하면서 손톱이 하나 다쳤네요. 이만 구천 원이요. <laughs> 퍼플 초콜릿 푸시케. 얘 정말 예뻐서 제가 저기 있는 애 이쪽으로 데리고 왔어요. 보세요. 얼마나 예쁜지. 여려 보이죠? 근데 되게 단단합니다. 젤리같이 단단합니다. 물 한 번 더 먹으면 짱짱해질 것 같습니다. 푸시케. 정말 예뻐요. 푸시케. 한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. 푸시케 하나 더 있어요. 가격대는 좀 있죠. 푸시케. 예쁩니다.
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? 어떻게 할까요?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여러분들 얘 하나 더 올려드릴게요. 멕시칸 스노우. 자형도 올릴까? 자형도 이쁜데. 멕시칸 스노우입니다. 삼자야 팔자야 삼입니다. 삼. 삼자입니다. 옥색깔로 너무 예뻐서 보세요. 정말 예뻐요. 십오 센티미터가 넘, 십오 센티미터가 조금 넘네요. 멕시칸 스노우. 그 자형 한, 자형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. 자형. 자형입니다. 센티는 뭐 십삼? 십삼 조금 넘는 것 같고요. 자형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여기까지 제가 이제 마무리하고요. 음, 이제 다음 주에 이제 화요일 날 또 찾아뵙기로 하고, 중간중간 제가 이제 그 금 아이들, 저렴한 아이들 하나씩 하나씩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좀 시청해 주세요. 어, 오늘도 맛있는 점심들 드시고요. 오늘 불금이고 내일은 또 주말이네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즐겁게 잘 지내시고요. 건강하시고요. 다들 행복하시고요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